평생 웃게 해주겠다 약속했지요.
공짜?
시골에 와서도 변치 않았습니다.
여기는 제가 매일 놀러오는 저희 놀이터예요.
아내가 좋아한다니 덩달아 좋아할 밖에요.
심장이 멈추듯이 굉장히 저를 설레게 했었던 집이었었어요.
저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잖아요. 또 사고를 치는구나.
부와 복을 주는
오래된 집에서 무르익어가는 우리들의 사랑.
아, 이쁘네.
강원도 외딴 시골 숲속엔 아내를 위한 러브하우스도 있습니다.
저 몰래 이 집을 만들어가지고 짜잔 하고 선물을 준 집이에요. 아, 경쾌하고 좋다. 여기 얼굴 한번 보여줘봐. 우리 신랑 멋지다.
시간은 느긋하고 곁에는 그대가 있고 우리는 로망 따라 살고 있습니다. 따스한 봄볕 아래 만물이 움트는 건 자연의 이치. 우리들의 사랑도 또 한 번 싹트는 중인데요.
너무, 너무 좋아요. 네? 네, 아이고.
진짜 인력거 같아요.
그죠? <laughs> 마님, 돌쇠. 당신은, 아, 무거워, 무거워. 그냥 찝어주기만 해. 내가 나를
저희 화단 만들려고요. 여기서 돌 조금만 이렇게.
잡아만 줘요.
네.
밀지는 않아도 돼요.
자고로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지만
저거 힘들지? 어? 아니, 뭐야, 이 배신감 느껴. 아니,
아니, 나를.
아, 이거 엄청 무거워, 지금. 당신, 살짝 밀어주면 좋지.
그렇게 알콩달콩 도착한 곳은 작은 시골 마을.
아, 나왔다. 여기, 여기, 여기 조심하고.
널찍한 마당과 예스러운 건물이 반기는 이곳 어딜까요?
제가 매일 놀러오는 저희 놀이터예요.
보고 또 봐도 어쩜 이리 예쁠까 싶다죠. 안나 씨가 가장 사랑하는 공간, 바로 집입니다.
여기는 송아지가 살던 외양간인데요. 이 문은 저희가 1940년대 사용했던 국민학교 유리창하고요. 그 교실 문짝을 구해서 다른 거예요.
옛 것 좋아하는 아내가 첫눈에 반했다는 82년 된 시골집.
여기에 처음 들어왔을 때 정말 이렇게 심장이 멈추듯이 굉장히 저를 설레게 했었던 집이었었어요.
저도 심장이 멎는 줄 알았잖아요. 또 사고를 치는구나. 또 떼를 쓰겠구나.
<laughs> 고마워요. 제 미인계에 넘어간 거죠. <laughs>
남편 심정도 이해되는 게 쓰레기는 산더미요 10년 넘게 방치된 터라 행색은 남루했죠. 이 집을 사고 석 달 열을 수리한 끝에 지금 같은 모습이 됐습니다.
여기는 예전에 안방으로 사용하던 곳이에요. 원래 이게
오래된 집에 흐르는 오래된 시절의 이야기, 이 집 안주인이 꾸준히 모아온 골동품입니다.
100년 넘은 그 피아노예요. 이게 소리가 나거든요.
우와, 신동났습니다.
때탄 물건은 그냥 일단 눈길이 먼저 가는 거예요. 새 상품은 눈길이 안 가는데 오래되고 낡은 아이들.
이 사람이,
그래서 저보고 귀신을 엄청 많이 데리고 온다고 사람들이. <laughs> 왜냐하면은 귀신 붙어 있대요.
아니, 그렇게 매끄럽고 세련된 그 현대적인 그 가구도 많은데, 이거 참, 좀 가난해 보이는 이런 걸 가지고 와갖고 이제.
<laughs> 얘는 망가졌고 이거는 제가 굉장히 오래전에 이게 소리가 좋진 않아요. 이게 판이 안 좋아서.
좀 거칠어졌어도 묵은 세월이 가진 그리운 온기가 흐릅니다. 이 집에서 두 번째 봄을 맞이하는 부부. 더디 오는 봄을 고개 쭉 빼고 기다리는 대신
얘도 이렇게 세우지 말고.
화단을 만들어 직접 봄 마중하기로 했습니다.
아까 당신이 했던 게 더 있구나.
아, 이쁘네. 이 친구 이름 비덴스?
예.
얘네들 이름은?
얘가 부와 복을 주는 꽃이래요.
아, 좋은 꽃이네.
네. 생애 처음으로 심는 꽃이죠?
오, 무슨 소리.
진짜로요.
아니. 어렸을 때 코스모스, 채송화 이런 거, 우리 집에 채송화 많았거든요.
아, 그래요?
오, 채송화.
그걸 당신이 심었어요?
아이, 그런 거.
나한테 장가 와서는 처음이잖아요.
그러고는 처음이지.
그러니까요.
그렇지.
처녀작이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나무는 내가 많이 심었는데 꽃은
어머. 어머나. 제가 겨울에 빵꾸 났네.
빵꾸 났다. 여기다 물 줘?
거기다 물을 좀.
<laughs>
꽃들도 도란도란 부부를 닮았네요.
요래요래, 요래요래, 그렇죠. 예.
손 시려. 나 뜨거워.
봄동이 아세요?
이거?
네.
배추. 아닌가? 배추 맛.
이거 봄동이라고 하는 거야, 봄동.
한 번 더.
아, 괜찮아요. 네.
아, 여기서 흙 나오면 진짜 안 되잖아.
차가운 지하수로 씻어 더 아삭해진 봄 채소로 새참을 만들 겁니다.
내가 들어줄까?
아니요, 괜찮습니다. 제가 이거는 냉이에요.
네. 됐어, 한 거야.
향긋한 냉이 냄새가 솔솔, 코끝은 벌써 봄인데요. 골동품엔 취미가 없어도 입맛 하나는 구수한 남편을 위한 새참.
봅시다. 자, 아유, 고생했네.
예.
알았어, 여보. 한국말로 나생이.
이래저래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이고, 여보, 고생했어. 아, 나 고생 많았어.
예, 그러게요.
아유, 정말. 당신 먼저?
네.
아, 네.
내 입맛엔 괜찮은데요? 맛있어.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맛있는 거지. 응.
제가 가지고 있는 그 오래된 물건 중에 가장 저한테 소중한 게 있다면 바로 당신이지요. 감사해요.
<laughs> 소중히 간직해줘.
<laughs>
오래됐다고 버리고 그러지 말고. 부탁해.
오늘도 다정한 당신 덕에 봄처럼 미소 짓네요.